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 오겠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까 드랍 만났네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자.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